할렐루야.
아멘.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 시간 우리 예광교회 가운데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함을 믿습니다. 우리 서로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늘 어떠한 것을 경험하느냐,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느냐 하는 갈림길에 놓여져 있습니다. 놓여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요, 이 선택이 없어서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자명종이 울렸어요. 알람이 울렸어요. 띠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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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에 알람이 울렸어요. 그러면 우리 그 알람 소리를 듣고 바로 일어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5분 있다 또 울리니까 5분 있다가 또 이렇게 일어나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요. 우리는 늘 그렇게 선택을 해요. 저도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저희 어머니가 학교 가라고 이렇게 깨운 적이 있어요. 중학교 때 상철아, 상철아, 일어나, 일어나, 지금 일어나서 빨리 씻고 밥 먹고 학교 가야지 하고 저를 깨우셨어요. 그런데 제가 늘 어머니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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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분만, 10분만, 10분만 하면서 10분 동안 조금 더 자고 일어났던 기억이 나요. 우리의 삶은요, 그렇게 늘 선택을 해요. 그리고 주부들은 아침밥을 식구들 다 챙기고 난 다음에 또 어떤 고민을 하죠? 맞아요. 어휴, 점심은 뭐 해 먹지? 그리고 점심 다 하고 나면 아유, 저녁은 또 우리 자식이 좋아하는 거, 자녀들이 좋아하는 걸 할지 남편이 좋아하는 걸 할지 걱정을 해요, 선택을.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보면요, 인생을 보면 모든 인생의 길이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냐면 우리의 선택으로 이루어져 있대요. 선택. 그래서 우리가 선택한 것을요, 선으로 쭉 연결하면 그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게 인생. 그렇기에 우리는요, 죽는 날까지 어떠한 것을 해야 되느냐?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선택을 잘해야 돼요. 또 무엇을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그 선택한 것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져야 된다는 거예요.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그 책임을요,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지우셨어요.
그래서 무엇을 선택하느냐, 그것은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럼 선택을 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행동해야 되겠죠. 일어나야 되겠죠. 일어나야 되겠죠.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집중이라는 거예요. 집중. 그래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고 인간에게 무엇을 주셨냐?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자유의지. 그런데 그 자유의지를요, 설명할 수 있는 단어, 그게 두 개가 있어요. 항상 그 두 개가 자유의지라고 말해요. 그게 무엇이냐? 선택과 집중이에요. 선택과 집중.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의지가 무엇이냐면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하고 집중하는 것. 그것이 자유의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선택하고 집중할 수 없다면, 우리에게 자유의지가 없다면 우리는요, 아마 다른 동물이나 식물들처럼 살아갈 거예요. 동물이나 식물들은요, 선택의 의지가 없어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본성, 그것이 바로 선택할 수 있는 것. 할 거냐 말 거냐, 순종할 거냐 순종하지 않을 거냐, 행복할 거냐 불행할 거냐, 그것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 봅시다. 우리가 선택할 때 여러분 힘듭니까? 힘들지 않아요? 힘들어요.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있다면요, 엄청 힘들어요. 왜 힘드냐? 우리가 앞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미래를 알 수가 없어요. 항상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 앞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주저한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주저해요. 그런데요, 우리가 갈 길을 알지 못할 때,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아야 할까요? 당연히 하나님을 바라봐야겠죠.
아멘.
바라봐야겠죠. 그런데 여러분, 너무 슬플 때, 너무 아플 때 여러분 기도가 나옵니까? 저도 굉장히 슬펐을 때가 있어요.
굉장히 슬펐을 때, 너무 힘들고 너무 슬펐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요, 교회 나와서 기도를 드리는데 기도가 안 돼요. 기도가 안 돼요. 그냥 나와서 앉아있는 거예요. 십자가 바라보면서 계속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한마디 했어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힘들 때, 그리고 슬픔의 순간에, 아픔의 순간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순간이 다가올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아버지를 부를 때 하나님은 이미 다 아십니다. 아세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하나님, 저도요 유창하게 기도하고 싶어요. 제 기도 제목 중에 그게 있었어요. 하나님, 저는 정말 유창하게 기도하고 싶어요. 다른 사람들은 엄청 유창하게 하는데 하나님, 저는 왜 이렇게 기도를 유창하게 못하죠? 왜 제가 기도하면 사람들이 웃죠? 막 그러면서 고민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도도 똑같이 들어주시더라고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유창한 기도가 유창한 기도나 더듬더듬하는 기도나 똑같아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내 모습 그대로 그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면요, 누구보다도 잘 아는 하나님께서요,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길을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아브라함은요 늘 선택하며 다녔어요. 선택하면서 다녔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실 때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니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다 버리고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다 버리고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런데 그 땅을 알지 못했어요. 어디로 갈 바를 알지 못했다고 성경은 말해요. 그런데요, 묵묵히 그냥 나아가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묵묵히 나아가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누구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붙드신다는 그 약속만을 붙잡으면서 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너는 너의 길을 가라. 그것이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의 뜻이에요. 너는 너의 길을 가라. 그런데 누구를 바라보면서? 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가요. 우리 선택의 기로에서 어려운 순간 누구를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라는 거예요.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요, 우리 안에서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는다면요, 우리는 교회 다녔지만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 수도 있어요. 항상 하나님을 쳐다보면서 바라보면서 누구의 뜻을 구해야 되느냐? 나의 뜻이 아니라, 사람들이 원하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 여러분, 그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 선택이에요. 누구를 바라보며 선택할 것이냐. 예수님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뭐라고 기도하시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셔서, 옮겨주세요. 그런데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도요, 그 십자가를 지시기가 너무나 싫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누구의 뜻대로요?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그래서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것이 구원이었고, 그것이 축복이었고, 그것이 회복이었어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을 때 맨 마지막에 한 말씀이 그거잖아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여러분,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선택의 기로에서 그 좋은 것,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그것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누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이렇게 말씀. 우리는 물질을 구할 때, 우리는 재물을 원할 때 누구를 위해서 그 재물을 다 모으기 시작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노력하느냐? 누구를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또한 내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이유가요, 그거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성경은 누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일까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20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게 진정한 목적이에요. 너희를 위하여 땅에 쌓아두지 말고 어디에 쌓아두라고요? 하늘에 쌓아두라. 그런데 여기서 오직이라는 아주 정확한 표현이 있어요. 오직이에요. 왜 하늘에 너희를 위하여 쌓아두라고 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우리 물질의 주인이 누구죠? 하나님이에요. 우리 삶의 주인이 누구죠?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우리는요, 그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누가 항상 주인 역할을 하느냐? 내가 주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내가 주인 역할을 해야 되니까 내가 잘 돼야 되고 내가 잘 살아야 되고 내가 건강해야 되고 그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 집중되어 있느냐? 나에게 집중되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만을 바라보기 원하실까요? 맞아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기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그 삶이 바로 우리를 위한 삶이라는 거예요. 나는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나를 위한 삶이 정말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삶이 바로 나를 위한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누구냐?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믿음의 선조들이에요. 그것이 핵심이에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의 핵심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너희의 모든 것들을 하늘에 쌓아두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나아가는 삶은요, 하나님이 가만히 두실까요? 여러분, 가만히 두지 않으세요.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특별히 그 가운데서 역사해 주세요.
아멘.
저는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똑같이 은혜를 주셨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줄 믿어요.
아멘.
그런데요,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이 있어요. 맡겨주신 것. 근데 우리가 그것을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때로는 외면해서 항상 누가 그 중심에 서게 되느냐? 내 자신이 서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에 내가 서고. 여러분, 사명의 주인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제가 어떤 분에게 이렇게 고민 상담을 하는데, 다른 이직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 이직을 하시는 분이 주위에 계셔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 조직에서 꼭 당신을 원합니까? 그렇대요. 내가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데요. 그 조직이 돌아가질 않는데요. 이거 내가 하지 않으면 이 사람이 힘들고 저 사람이 힘들고 이게 문제가 터지고 저게 문제가 터진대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을까요? 당신이 아니어도 됩니다. 당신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 대신 당신이 원하는 길로 가세요. 꼭 기도하면서. 기도하면서. 여러분, 땅에 쌓은 보물은 썩습니다. 썩어요. 자신만 썩는 것이 아니라 다 썩게 합니다. 왜 우리 사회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살기 힘들어지고 굉장히 앞을 내다보기 힘드냐? 썩어져 가기 때문에. 썩어져 가기 때문에. 여러분, 다 썩었어요. 나도 썩었지만 우리도 썩었고 교회도 썩었고요. 교회도 썩었고요. 학교도 썩었어요. 그리고 조직도 썩고 나라도 썩게 만드는 거예요. 재물의 눈이 어두워지면, 권력의 눈이 어두워지면 어떻게 되느냐? 언제나 나만 옳아요. 나만 선하고요. 나만 옳고 자기에게 반대하는 사람들은요, 모든 것은 다 악하다고 생각해요. 악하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 내 돈 가지고 내가 내 권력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하는데 무슨 상관이 있느냐? 아니요. 상관이 있어요. 누구를 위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재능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십시오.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시간을요, 조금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십시오. 사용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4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많은 신앙의 변론가들이 변론을 제기했어요. 우리는 얼마든지 적당하게 타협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섬기면서 물질을 사랑하는 것. 왜 그게 불가능할까? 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면서 물질을 사랑하는 것이 불가능할까요? 가능할까요?
우리 삶을 가만히 보세요. 불가능해요? 가능해요? 우리 삶을 보면요, 가능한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요, 요번에 설날에 세배를 드렸어요. 목사님들을 찾아가서 이제 알고 지냈던 목사님들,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인사를 드렸어요. 인사를 드리는데 원로 목사님이 계셨는데 제가 찾아가서 인사를 딱 드렸는데 저한테 용돈을 주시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여러분들도 상상해 보세요. 제가 너무 기뻤어요. 너무 기뻐가지고 제가 점심을 사드렸어요. 보세요. 좋아요. <laughs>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변론을 제기하는 거예요. 변론을 제기해요. 그럼 하나님이 재물을 모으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재물이 좋은 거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나쁜 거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은요, 돈이 나쁘다고 말씀하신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뭐를 사랑하지 말라고요? 돈을 사랑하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의 사랑은요, 돈이 아니에요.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은요, 언제나 누구냐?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런데요, 우리는요, 그 사랑의 대상을요, 바꿔버려요. 아, 하나님을 섬기면 되지. 예배 잘 드리면 되지. 그리고 우리의 삶은요, 늘 한 주간 어떠냐? 돈을 향해서 나아가. 돈을 향해서 나아가. 아유, 내가 요번에 꼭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런 고민들을 해요. 그런데요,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요, 항상 어디에만 집중했느냐? 하나님께만 집중했어요. 하나님께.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 그렇게 바라보고 나아갈 때요, 그들은요, 나의 길을 갈지라도 하나님이 그 가운데 역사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나의 길을 갈지라도. 그들이 다른 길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아니라 다른 길로 눈길을 돌릴지라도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냐? 그를 건져내 주시고 그를 옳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끝끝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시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면요, 부자 됩니다. 아, 그럼 목사님 엄청 부자겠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런데요, 저는요, 솔직히 말하면요, 엄청 부자예요. 엄청 부자예요. 왜요? 하나님 것이 다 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것이 다 내 것이기 때문에. 저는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으니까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한테 당당하게 하나님 저 없어요 라고 말해요. 하나님 저 없어요. 하나님 주셔야 돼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 아브라함도요. 그리고 다윗도요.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 아니, 도망칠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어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니까요, 하나님이 그 많은 종들을 이끌게 하시고 그 많은 종들을 다 먹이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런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선택의 기로에서요, 늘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고 선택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를 위해서 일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온전히 우리가 선택하는 그것이 하나님이 이끌어주신 길을 믿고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